이전부터 시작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에서부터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 과연 지금 일어나고 있는 전쟁으로만 끝날 것인가? 아마도 유일한 분단 국가인 한반도에 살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현재 일어나고 있는 전쟁에 대해 조금은 관심이 있을 것이다. 사실상 언제 전쟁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은 곳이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오래된 휴전이라는 방패 뒤에 숨어 일상을 살아가고 있는 것뿐이다. 단지 바쁘게 살아가는 현실 때문에 상황을 인지하지 못할 뿐이다. 만약 지금 일어나고 있는 전쟁이 끝나기 전에 남한과 북한 사이에 전쟁이 일어난다면 과연 이 전쟁으로만 끝날 것인가? 세계평화기구라는 유엔이 존재하지만 핵을 보유한 국가가 평화협정을 파기한다면 세계 삼 차 대전이 일어날 확률이 매우 높다. 즉 핵전쟁이라는 이야기이다. 그렇게 된다면 지구상에 얼마나 많은 인구가 죽고 어느 나라가 이 지독한 전쟁에서 살아남게 될 것인가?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는 감이 오지 않는다. 만약 전쟁이 다가오게 된다면 우리는 전쟁을 준비하기도 전에 사라질 수도 있다. 현실이 치이고 살아가는 게 힘들겠지만 그래도 전쟁에 대해 조금의 긴장감과 불안감을 가지며 살아가야 할 것이다.